오늘은 헤어 슈슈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이렇게 네 가지는 만들어 왔는데 얘네들은 트위드사, 실 자체가 여러 가지 색깔도 들어있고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져 있는 실이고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굉장히 화려하죠? 얘는 다른 색깔의 트위드사. 얘네들이 모두 이렇게 사슬로 만든 거예요. 총 4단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4단을 뜨면 이렇게 화려하게 돼요. 얘는 면사, 느낌이 다 다르죠. 그리고 얘는 조금 두꺼운 램스울 실로 뜬 거예요. 두꺼워서 이 안에 들어가는 짧은뜨기가 조금 적게 들어가서 이런 느낌이 나요. 면사로 뜨면 짧은뜨기가 더 많이 들어가겠죠. 실이 얇으니까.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고, 얘네가 총 4단으로 되어 있는데 한 단을 뜨면 요만해요. 그리고 이 위에서 한 단을 더 뜨면 크기가 조금 더 커져요. 이렇게. 그리고 한 단을 더 뜨면 크기도 조금 더 넓어지면서 이제 풍성해지기 시작하죠. 자, 이렇게 다 사슬로 떴습니다. 이제 마지막 4단을 뜨게 되면 얘네들은 다 사슬로 떴는데 얘는 끝에 피코뜨기를 한번 해줬어요. 이런 차이가 있어요. 앙증맞게 쓰실 거면 한 단만 뜨셔도 되고, 이제 단을 이렇게 늘려서 이렇게 풍성하게 만드시면 되죠. 준비물은 헤어밴드, 고무줄 이거 하나 있으시면 되고, 저는 얘네들이 다 면사라서 면사고 얘도 실이 얇은 편이고, 이제 램스울 같은 경우도 3mm 가능해서 다 3mm로 떴거든요. 고무줄, 코바늘, 돗바늘, 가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헤어슈슈 만들어줄 실을 가져오셔서 매듭 하나 지어주고, 지금 여기 고리가 만들어졌죠. 자, 고무줄을 가져와서 고무줄 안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리를 안으로 가져와서 사슬 하나 만들어주고, 이 꼬리줄을 안고 뜰게요. 자, 링 안으로, 고무줄 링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꼬리줄 안고 이렇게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바짝바짝 옆으로 밀어서 이렇게 촘촘하게 짧은뜨기를 끝까지 쭉 떠주세요. 안고 뜬 꼬리줄은 자를게요. 자, 짧은뜨기를 모두 쭉 떠줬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처음 떴던 요 사슬 모양 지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기둥코 하나 올리고 짧은뜨기를 하나 떠줍니다. 사슬 5개.
지금 여기 떴죠? 그 옆에 사슬에 다시 짧은뜨기, 사슬 5개, 바로 옆 코에 또 짧은뜨기. 자, 짧은뜨기를 하는데 여기가 얘가 지금 사슬이라 짧은뜨기를 하면 힘이 없죠. 딱 사슬을 딱 잡으세요. 그리고 짧은뜨기를 딱, 다시 사슬 5개, 바로 옆 코에 짧은뜨기 실을 가져와서 이 사슬을 딱 잡으세요. 이제 옆으로 한 코씩 이동하면서 사슬 5개를 떠줄게요. 그 옆 코에 짧은뜨기, 사슬 5개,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이동해주세요. 자, 끝까지 다 뜨고 이제 더 이상 사슬이 없죠. 처음 여기 사슬 잡았던 여기 있죠? 자, 여기다가 빼뜨기 하나 해주고, 자, 1단만 하실 거면 여기서 실 잘라서 정리를 하시면 되죠. 벌써 이렇게 레이스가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머리에 딱 묶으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또 2단 올라가 볼게요. 지금 여기 빼뜨기 했죠. 사슬과 사슬 사이에 또 이렇게 사슬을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지금 코바늘이 여기 있죠. 자, 여기 빼뜨기로 자리 이동을 좀 할게요. 자, 사슬 사이로 넣어서 빼뜨기를 하나 해주고, 사슬 하나 더 빼뜨기를 해서 제 코바늘이 이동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갔죠. 기둥코 하나 올리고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럼 처음 만들었던 사슬 중간으로 자리가 옮겨진 거예요. 다시 또 사슬 5개, 그 옆에 고리 있죠? 고리 가운데에다가 짧은뜨기를 또 하나 떠주고 사슬 5개, 그 옆 고리 사슬 5개, 이렇게 해서 쭉 한 바퀴를 삥 돌 건데 여기가 처음 자리예요. 이 자리 구분하기 힘드시면 아마 이렇게 돌아서 오면은 구분하기가 조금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다른 색깔 실을 가져오셔서 여기죠. 표시를 하나 해주세요. 이제 나중에 여기다가 빼뜨기 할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끝까지 쭉 같은 방법으로 옆으로 이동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 짧은뜨기 한 거죠. 사슬 5개, 옆 고리에 중앙으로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또 여기까지 한 바퀴 삥 진행해주세요. 지금 마지막 고리 사슬 5개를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지금 여기 하나만 남았죠. 사슬 5개 뜨고 아까 여기 실로 표시해 놓은 곳에다가 빼뜨기를 하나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2단이 완성이에요. 이제 아까 1단 한 거보다는 조금 더 풍성해졌죠? 딱 묶으면 아까보다 더 많아졌죠? 요런 느낌. 이제 3단을 올릴 건데 이제 마찬가지예요. 지금 코바늘이 여기 있죠? 이 중앙으로 자리를 옮겨야 돼요. 고리의 가운데 사슬 자리로 빼뜨기를 해서 이동을 해요. 2개, 여기서 기둥코 올리고 짧은뜨기를 또 하나를 해줍니다. 이제 똑같죠? 사슬 5개, 가운데에 짧은뜨기, 다시 사슬 5개, 옆 고리에 중앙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삥 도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첫 코 자리 찾기가 힘든 거예요. 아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죠. 자, 여기다가 잘라놓은 다른 색깔의 실로 또 표시를 해놓으세요. 그럼 찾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놓고 또 한 바퀴를 삥 또 도는 거죠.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또 이동해 주세요. 또 이만큼 끝까지 왔습니다. 사슬 5개 하면 3단은 끝이죠. 자, 실 빼주고 빼뜨기를 하나 딱 해주면 이제 3단도 끝이에요. 무늬 만드는 방법하고 단 올릴 때 자리 이동하는 거까지 배우시고, 이제 요번에는 이제 레이스 중간에 피코뜨기 하는 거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 피코뜨기는 1단, 2단, 3단 어디에 쓰셔도 다 가능해요. 자, 자리 이동했습니다. 네, 사슬 5개를 우리가 떠서 고리와 고리 사이에 다시 레이스를 만들어줬죠. 사슬 2개를 뜨고, 자, 두 번째 사슬 손으로 딱 잡으세요. 하나, 둘, 셋. 사슬을 3개를 더 떠서 지금 손으로 잡은 이 사슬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빼뜨기 할 때 지금 여기 3개 만든 사슬을 엄지손으로 딱 누르면서 빼뜨기를 해주면 편해요. 다시 사슬 2개. 그럼 요런 모양이 되거든요. 자, 그대로 옮겨와서 여기 고리 중앙으로 넣어서 짧은뜨기. 이제 그냥 이렇게 사슬로 레이스 모양을 잡은 거하고 이렇게 피코뜨기 하나 해준 거하고 조금 틀리죠. 자, 짧은뜨기까지 해줬죠. 사슬 2개, 두 번째 사슬 손으로 딱 잡고 다시 사슬 3개, 바늘을 엄지로 잡은 이 사슬로 넣어서 빼뜨기. 자, 여기 사슬 3개를 딱 엄지로 누르면서 빼뜨기. 사슬 2개. 이제 지금 여기니까 여기로 이동을 해야죠. 짧은뜨기. 그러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1단만 뜨겠다, 나는 앙증맞게 한 단만 뜨겠다 할 때 여기서 피코뜨기를 넣어주면 되죠. 자, 어디든 다 가능해요. 1단, 2단, 3단, 4단 다 가능하니까 이렇게 단수도 원하는 대로 뜨시고 이렇게 피코뜨기도 한번 해보세요. 이게 끝에 제가 다 피코뜨기를 넣은 거거든요. 이렇게 얘는 제가 실이 너무 두꺼워서 얘는 안 넣었어요. 얘는 실이 이렇게 많이 두껍거든요. 그래서 안 넣은 것도, 안 넣은 거는 모양이 이렇게 돼요. 얇은 실은 제가 넣었는데 피코뜨기를 넣으면 모양이 좀 더 여성스럽죠. 자, 피코뜨기 하는 것까지 알려드렸어요. 예쁘게 완성하시면 돼요. 자, 요거까지 완성해 갖고 올게요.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 레이스까지 딱 떴습니다. 얘는 마커 표시 안 해도 아시겠죠? 자, 여기네요. 빼뜨기. 이제 정리할 만큼 남기고 컷해주세요. 이제 돗바늘로 정리만 하면 끝나요. 뒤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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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줄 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에요. 끝에 피코 처리를 하면 느낌이 좀 다르죠. 단수는 총 4단이니까 이제 원하는 크기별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묶었을 때 느낌이 다 달라요. 단수에 따라서.
이제 원하는 모양대로 뜨고, 이게 좀 어렵다 하시면 그냥 사슬로만 떠도 이렇게 예쁘니까 원하는 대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예쁜 헤어 슈슈 만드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쿠키 영상 있어요. 잊지 말고 꼭 보세요. 이런 티코스터도 괜찮죠? 제가 응용을 해서 만든 거예요. 마지막에 피코뜨기 배웠죠? 이거를 응용해서 기본 원형 뜨기를 한 티코스터 바디에다가 이렇게 응용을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되게 고급스럽죠? 이렇게도 활용해 보세요. 자, 그럼 또 만나요.